어? 진짜. 어? 그럼 찍고 있었어? 아, <laughs> 뭐야? 부끄럽게.
뭔 개소리야!
아, 요즘 와플로 막 다 지지시더라고. 막 이것도 지지고 저것도 지지고 해서 우리도 한번 지져볼까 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갑자기 배가 고파가지고 저희 집 앞에 여기 세븐일레븐이 새로 생겼거든요. 세븐일레븐에서 지금 먹고 싶은 거? 뭘 지져야 될지 몰라가지고 우리가 먹고 싶은 거. 이거 맛있겠다. 이거 지져볼까? 이거 지져? 이거 지져봐? 이거 취해? 취해? 그래서 콤비니 가서 세븐일레븐 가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를 몇 개를 저희도 한번 지져보겠습니다. 반죽 타마고, 이 뭐지? 삼각김밥? 삼각이 아니구나.
まるまる
마루마루 김밥. 마루마루. 그리고 미나짱이 좋아하는 멘타이코. 이 식감은 떡하고 좀 비슷한 붕어빵, 일본식 붕어빵. 고기 호빵하고 피자 호빵, 이 두 개를 한번 팍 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이구, 타코야키인데 타코야키도 지지면 맛있을까? 어떨까 싶어서 타코야키도 한번 갖고 사와봤습니다. 냉동이요. 싼 거, 다 싼 겁니다 이거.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하나씩 지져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삼각김밥을 먼저 한번 지져보겠습니다. 이거 참 일본스럽죠?
にゃん。何分？
조금 2분ぐらい、1분ぐらいとりあえず 1분 한번 열어보자.
うわ。
와, 조금 더 할까? 조금만 더 해보자. 조금만 더. 1분 50초. 1분 한번 해보자. 와우, 맛있겠다.
熱そうだね。
예, 괜찮은데? 그렇구나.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명란젓, 이게 아까 뭐지?
30分。
반죽, 반숙 계란. 아니, 말도 안 나오네. 네, 맛있겠다. 오,
うん。え、箸なくていいの？
이거 맛있어?
うん。
별로 맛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따뜻해서 좋다. 따뜻하니까.
うん。
따뜻하게 오이시시.
あ、
あったかいだけや。
あんまり。
若干おこげがあるね。
だから焼きおにぎりになったんだ。
そうそうそう。もっと焼いた方がいいかも。 저는 2분 했는데 좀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좀 더 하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한 3, 4분? 완전히
多分倍ぐらいやってもいい気がしますね。
누룽지가 생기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오 고기가. 괜찮네. 나쁘지 않아.
うん。普通に美味しいからな。
여기 배고파서 그래. <laughs> 자, 바로 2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뭐지 이거? 타코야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코야끼 냉동이었는데 1분 찡해서 갖고 왔습니다.
だろうね。の
3분 정도 한번 해봤습니다. 3분. 와우. 이건 그냥 크로와상 같다 진짜. 타코야끼 3분 한번 해봤습니다. 오, 타코야끼 한번 해봤습니다. 4분? 4분, 3분 했나? 뭐지? 바삭바삭하기는 조금 바삭바삭한데 그래도 뭔가 좀 부족하네. 더 해도 될 것 같아. 이것도 3분 이상 하면 될 것 같아.
もっと長く。
근데 맛있습니다. 먹어.
やだ。
어? 맛있다고 왜 안 먹어?
え、次食べる。
어? 의심스러운데 맛있다면서 안 먹네? <laughs> 계속 김밥도 내가 다 먹으면 되지. 맛없는 거 내가 다 먹고 맛있는 거만 먹으려고 지금 그런 거 아니야?
うん。
아니야? 아, 알았어. 뜨거워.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호빵 가보겠습니다. 피자 호빵하고 고기 호빵.
うん。
4분 됐습니다.
わあ、かわいい。
와우. 오, 이거 비주얼 괜찮다 이거.
<laughs> これ一番いいね。
괜찮은데?
うん。
아, 4分ぐらいしなきゃいけないのかな。すごい。
うん。
피자입니다. 이거 <laughs> 괜찮은데? 삼각김밥 2분, 타코야키 3분, 이건 4분을 해봤는데 4분 정도 하시는 게 <laughs> 4분 이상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타진 않네. 코켓다리 맛이나게. 이건 피자, 이건 고기입니다. 먹어볼까 한번? 먹어볼까?
少ない。
완전 맛있어.
あ、これ美味しい。
신세계인데? 맛있어. 다 맛있었었는데 이게 제일 맛있어. 빨리 하자. 다음 네 번째 거 배부르니까 디저트로 가겠습니다. 붕어빵. 모찌모찌 붕어빵.
どうだろうね。
아씨, 안 찍고 있었어? 아, 큰일 났다. 씨.
本当？
카메라가 안 돌아오고 있었어. 아우, 이거 지금 마지막으로 디저트 하얀 붕어빵, 이 떡 소재로 된 것 같습니다. 이거를 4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는 도중이에요.
焦げてる匂いがするね。
탔어? 가자. 몇 시야 지금? 3분 50초인데 탄 냄새 나서 열어보겠습니다.
おお。
오, 뭐 이렇게 커졌어? 대박 났다. <laughs> 아래? こんなでかかったっけ？たい焼きの形じゃなくなった。
あ、なんとなくあるじゃん。
目どこだったっけ？
あれじゃない？
붕어빵이 완성됐다고 해야 되나 이거? 붕어빵이 붕어빵이 아니게 됐네. 머리카락 괜찮아? 머리카락 치워봐.
うん。
맛있어?
あ、はいはい。
맛있어? 진짜? 바삭바삭하다. 흔히 말하는 겉은 바삭, 속은 쫄깃쫄깃.
やっぱ。
오늘 어떤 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오늘? 이거? 나는 피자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호빵 피자. 이것도 맛있었는데 호빵 피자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어요. 오늘 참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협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입덧 중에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laughs>